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중에 중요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 해드리고요. 특히 우리 대한민국과 관련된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 해군이 차세대 이지스 레이더 스파이6 AMDR 최초 물량을 인수했다는 소식입니다. 우리 해군에 스와프를 제안했던 바로 그 제품입니다. 미 해군이 차세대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인 플라이트 3에 장착되는 차세대 이지스 레이더 AN 스파이 6가 미 해군에 인도되었다고 디펜스 뉴스가 현지 시각 21일 보도했습니다. 잉겔스 조선소에서 건조 중인 알레이버크급 75번함 잭 H 루카스에 장착될 예정인 이 레이더는 일명 AMDR, Air and Missile Defense Radar로 불리는 최신형 AESA 레이더입니다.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인 질화갈륨으로 제작된 모듈식 구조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잭 루카스함에 탑재되는 37개 모듈 버전의 경우에 30배 이상의 민감도를 지녀 F-35급 스텔스 전투기를 330km 밖에서 잡아낼 수 있는 가공할 탐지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초 미 해군은 구형 스파이 1D 레이더의 단종으로 인해 우리 군이 주문한 스파이 1D와 미 해군용 스파이 6 레이더의 교환을 제안했지만 설계 변경에 따른 전력화 일정 지연을 우려한 우리 군 당국의 거부로 교환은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미 해군은 AMDR 레이더를 장착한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3급 구축함을 34척 건조하고 AMDR 모듈을 24개로 줄인 버전을 별도로 제작해서 노후 알레이버크급을 순차적으로 개량한다는 방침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AMDR. 제가 왜 이 AMDR을 첫 번째 소식으로 말씀드리냐 하면은 이 AMDR 레이더가 바로 뭐 협상 잘했으면 우리나라에 올 뻔했던 레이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은 세종대왕급 배치 2, 그래서 두 번째 버전의 이지스 구축함 세척 건조 사업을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지금 설계하고 있고 이런 와중에 우리가 이미 미국으로부터 스파이 1D 레이더를 이미 세 세트를 구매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 스파이 1D 레이더를 탑재한 이지스함은 이제 다 단종하고, 그리고는 이제 스파이 6 레이더를 탑재한 이지스함으로 이제 계획을 잡았는데, 뭐 줌왈트를 좀 숫자를 줄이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변동사항이 생기면서 이 스파이 1D를 장착한 좀 염가형, 상대적 염가형의 이지스함이 좀 더 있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해서 스파이 1D를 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이미 단종된 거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스파이 1D를 구매를 해놓은 나라는 한국의 세종대왕급 배치2 3척, 그리고 일본의 마야급 2척, 이렇게 이제 5세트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일본 마야는 이미 이제 군함에 갖다 얹어버렸고, 그래서 한국은 이제 설계 중에 있으니까 이게 아직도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에게 우리 미국이 이미 지금 록히드 마틴과 협상해서 사놓은 이 AMDR을 니들하고 줄 테니까 바꾸자. 우리 지금 이 빨리 스파이 1D 이지스함 이거 더 있어야 된다. 바꾸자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아니 이 37개 모듈 이거는 우리하고는 관계없는 거야. 안 돼. 그래서 이제 미국이 아니 우리 돈으로 이걸 이 한국의 세종대왕에 탑재할 수 있는 정도 크기 24개 소자 버전으로 줄여줄게. 그렇게 해서 바꾸자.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 AMDR 레이더 같은 경우는 전력을 조금 더 많이 먹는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이제 전력 부분 이런 부분에 재설계가 들어가고 덩치를 조금 키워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이 AMDR 레이더를 받으면 우리 이지스함의 설계 변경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다 보면 전력화 시기가 좀 지연되죠. 그래서 저는 이 군인들하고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대화를 나눠보면 그들은 이 전력화 일정이 지연되고 내가 있을 때 이 사업이 조금 delay 되고 이런 것들 대단히 싫어하더라고요. 저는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군이 강력한 무기를 가졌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력화가 조금 지연된다 하더라도 궁극적으로 앞으로 40년을 쓸, 요즘 뭐 군함 한 척 40년은 기본 쓰지 않습니까? 40년을 쓸 군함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센 게 들어와야 된다. 즉 이 스파이원 같은 경우는 이제 1980년대부터 써서 이제는 단종됐으니까 이거 앞으로 완전히 끝물인데, 지금 AMDR 같은 경우는 스파이 6는 지금 이제 처음 스타트하니까 앞으로 얼마나 많은 이 개량 프로그램이 나올 것이며 유지 부품 유지하기도 쉽겠냐. 그래서 이거 하자라는 주장을 했는데 우리 군에서는 전력화 지연 안 돼. 이렇게 해서 거부를 해버렸어요. 이 AMDR 우리 한국에 제안했던 이 그 24개 소자 버전만 하더라도 F-35급의 스텔스 전투기를 200km에서 탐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 37개 버전, 지금 이 알레이버크 플라이트 3 버전, 여기는 37개 소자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330km 거리에서 F-35를 탐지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미군이 지금 65개짜리 버전도 만들어 놨는데 그건 무려 660km에서 F-35급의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우리의 적은 잠재적 적 있지 않습니까?
중국 J-20이라는 스텔스 전투기 만들었죠. 그리고 J-30, 지금은 FC-31인데 앞으로는 J-31이 될 그 스텔스 전투기, 또 두 번째 스텔스 전투기 있죠. 일본 F-35 있죠. 그러면은 그런 스텔스 전투기라 하더라도 200km 밖에서 탐지할 수 있는 이 AMDR 레이더의 우리 이지스함이 세 척이 있었다면 이거 사실 굉장히 무서운 건데, 저의 입장에서 이걸 우리 해군이 공짜로 하자는데 단지 우리 해군이 내야 될 돈은 설계 변경하는 돈, 그리고 이제 그 추가되는 그 설계 변경에 따른 비용 추가, 이것만 우리가 내고, 레이더는 그냥 1대1로 바꾸자고 그랬는데 그걸 거부했던 우리 한국 해군이 정말 저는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그 해군이 그것을 거부하는 것을 이거는 잘못된 정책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국방부 장관, 합참의장 이런 사람들이 어떤 그 보는 눈이 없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합참의장이고 제가 만약에 국방부 장관이고 제가 만약에 안보실장이라면, 야, 이게 지금 스텔스 전투기 탐지할 수 있는 건데 왜 이걸 안 한다는 거야? 전력화가 1년 지연되면 어때? 바꿔! 돈도 더 주려는 것도 아닌데 바꿔! 라고 할 텐데 그걸 안 한 것이죠. 이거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 이런 그 우리나라에 올 뻔했던 그 레이더가 이제 미국의 루카스함이라는 군함에 탑재되기 위해서 지금 미국 조선소에, 잉겔스 조선소에 처음 갔으니까 이거 정말 이거 현대중공업에 올 만한 거였는데 안타까운 마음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이 미주리주 화이트맨 공군기지를 방문해서 B-2 스텔스 폭격기 부대의 전투 준비 태세를 직접 점검했다는 소식입니다. 마크 에스퍼 미 국방부 장관이 현지 시각 22일 미주리주 화이트맨 공군기지의 제509 폭격 비행단을 방문해 전투 준비 태세를 직접 점검했다고 미 공군이 23일 밝혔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22일 전용기 편으로 화이트맨 공군기지에 도착해서 제509 폭격 비행단장인 제프리 슈라이너 대령과 지휘부의 브리핑을 받고 지구권 타격사령부의 예하 전력으로서 B-2A 스피릿 스텔스 폭격기의 전투 능력과 준비 태세에 대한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는 B-2A의 격납고를 찾아가 조종석에 앉아 조종사로부터 임무 브리핑을 듣고 격납고에서 각종 무장에 대한 성능 브리핑을 받기도 했습니다. 미 국방부 장관이 일선 부대를 찾아 비행단급 부대의 전투 준비 태세를 직접 점검하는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것인데요. 이번 점검은 미국의 은밀 기습 타격의 선봉에 있는 B-2 스텔스 폭격기 부대를 대상으로 한 것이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미국 본토 미주리주 화이트맨 공군기지에 주둔하는 제509 폭격 비행단은 미군 유일의 B-2 스텔스 폭격기 운용 부대로 약 20여 대의 B-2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에스퍼 국방부 장관인데 이 B-2 부대를 찾아가서 격려를 한 겁니다. B-2, 바로 미군이 보유하고 있는 3대 폭격기 가운데서 가장 은밀한 폭격기가 되겠죠. B-52 폭격기는 폭장량 이런 것들은 B-1에 비해서 떨어지지만 운용 유지 비용이 B-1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싼 그런 폭격기로 운용을 하고 있고, 또 소련과의 전략무기 감축 협정에 따라서 유일하게 하늘에서 핵 미사일을 쏠 수 있는 그 전력으로서 B-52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B-1B 같은 경우는 초음속 폭격기다 보니까 소련과의 전략무기 감축 협정에 따라서 거기에는 핵무기를 탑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핵무기를 탑재 안 하는 대신 장거리 스텔스 순항미사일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운용을 하죠. 그리고 이제 B-1 같은 경우는 워낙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다 보니까 역시 소련과의 전략무기 감축 협정, 즉 스타트에 따라서 이 B-2에는 미사일을 달지 않아요. 미사일 달고 예를 들어서 북극 상공에서 그냥 안 그래도 안 보이는데 거기서 스텔스 핵미사일 날려버리면 소련, 지금의 러시아 입장에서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서로 간의 협약에 따라서 발사 투발, 그러니까 이 핵탄두도 제한을 하지만 이 발사 플랫폼도 제한을 해요. 그 중에서 이 B2는 너무 세다 이거는 폭탄만 해라, 폭탄. 이제 이렇게 해서 이 B2는 폭탄만 운영합니다. 그래서 JDAM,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GBU-57 벙커버스터죠. 모압이라고 하는 그거 두 발, 이제 이렇게를 운용을 하게 되는데, 아마 지금 소련과 맺었던, 러시아와 맺었던 전략무기 감축협정 뉴 스타트, 이게 지금 이제 끝날 때가 다 돼갔으니까 미국은 여기다가 JASSM-ER을 integration 하는 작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쩌면 지금 미리 해놨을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앞으로 만약에 전략무기 감축 협정이 폐기된다면 이 B2는 적진에 들어가서 폭탄을 내려꽂는 그런 전력보다는 그냥 적진 밖에서 스텔스 미사일을 쏘는 이제 이런 전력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고, 미국은 이런 B2에다가 스텔스 순항미사일, 그렇게 핵미사일도 될 수가 있죠. 를 사용할 수 있는 이 무서운 이 전력을 가지고 아마 러시아하고 협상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러시아 니들이 가지고 있는 부레베스트닉 핵 추진, 나르는 뭐 체첸 그 원자로 이렇게 해서 막 방사능 뿌리고, 제가 어제 디펜스 브리핑에서 해드렸지 않습니까? 그거 폐기해라. 그 대신 우리 B2에 핵미사일 또는 미사일 달지 않을게. 만약에 부레베스트닉 그거 하면 우리 B2에 달아버린다. 이제 이런 어떤 그 협상 카드로서도 B2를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또 아무튼 이 중국과 굉장히 긴장 관계가 높아지고 있는 이 시기, 그리고 북한과도 여전히 긴장 관계를 끊지 않고 있는 이 시기에 이 에스퍼 국방부 장관이 B2 스텔스 폭격기 부대를 방문을 해서 뭔가 점검을 했다고 한 것은 좀 의미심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이 세 번째 소식과도 연계가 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폭격기 부대를 찾은 것은 에스퍼 장관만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의 핵무기 운용을 총괄하는 찰스 리처드 전략사령관이 지난 18일 B-1B 폭격기의 괌 전개 당시에 동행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18일 엘스워스 공군기지를 이륙해 하와이를 지나 괌으로 들어온 B-1B 초음속 폭격기 전개 당시에 찰스 리처드 전략군 사령관이 공중급유기를 타고 동행했다고 미 전략사령부가 현지 시각 18일 밝혔습니다. 전략사령부는 트위터 계정을 통해 리차드 사령관이 B-1B 폭격기의 TF 임무를 직접 지켜봤다며 공중급유기가 함께라면 미 공군 폭격기들은 언제 어디서나 억지력을 발휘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7월 18일 B-1B 전개 당시에 이 폭격기들은 미 본토 트래비스 공군기지에서 이륙한 KC-135 공중급유기들로부터 급유를 받았는데요. 리차드 사령관은 이 급유기에 탑승을 해서 태평양 상공에서 이루어지는 급유 과정을 지켜보며 지금 막 급유를 마친 B-1B 두 대는 역동적 폭격기 전개 전략에 따라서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 향하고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미 핵무기 전력을 총괄하는 전략사령관이 직접 현장에 나가 작전을 지도한 것은 대단히 이례적인 일인데요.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북한과 중국을 겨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리차드 전략사령관이 직접 이제 브리핑을 드리면서 그 탑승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공중급유기를 타고 이제 B-1B 폭격기들하고 동행을 해서 괌으로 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미국이 이 전략 폭격기들의 운용 개념을 바꿨잖아요. 원래는 괌이나 또는 뭐 디에고 가르시아나 영국이나 이런 데 이제 해외 전개를 시켜놓고 거기에서 인접 지역으로 폭격하는 전략 폭격하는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난 4월 모든 해외 주둔 전개 전략 폭격기를 미국으로 철수시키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역동적 폭격기 전개 전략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이제 출발한다라는 것을 했는데 뭐 사실 그래놓고 보니까 뭐 앞으로 계속 그랬던 것은 아니고 그 이후에 그냥 5월 달에 B-1B 오고 6월 달에 또 B-52 오고 7월 달에 지금 또 B-1B가 왔어요. 한 달씩 교대 TF 식으로 해서 오는데 그 바뀐 전략에 따라서 미군 B-1B들이 괌에 가서 한 달씩 전개하는 이 부대에 동승해서 전략사령관이 그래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는 이런 것을 이제 현장 지도를 한 거예요. 이제 우리 한국 그 언론 중에서 아주 메이저 언론에서 약간 뭐 좀 다르게 착각을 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 B-1B 폭격기가 7월 17일 날 이 미 본토를 출발해서 알래스카의 엘멘도르프 기지를 경유해서 그리고 오츠크해 그리고 동해 이렇게 들어와서 괌으로 들어간 B-1B가 두 대가 있었고 7월 18일 날 그 다음 날이죠. 이 동해 무력 시위 하지 않고 그냥 하와이를 지나서 괌으로 온 두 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메이저 언론의 기사에 보면 이 전략사령관이 동해로 온 그 폭격기 두 대하고 같이 왔다. 그래서 뭔가 북한에 보내는 메시지가 조금 더 있는 어떤 그런 스타일로 기사를 적으신 것 같던데, 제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그게 아니고 18일 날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스퍼 국방부 장관은 B-2 폭격기 기지를 찾아가서 현장 지도를 하고, 그리고 이 전략사령관은 B-1B 폭격기의 해외 전개 작전에 직접 동승을 하고, 이런 것은 뭐냐, 바로 이 지역이 전부 다 인도태평양 지역 아닙니까? 그럼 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현재 미국과 군사적 긴장관계에 있는 나라는 중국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군사적으로 정말로 이 군사력을 동원할 가능성이 높은 나라는 북한이죠. 그래서 중국과 북한에 대한 경고 메시지를 미 군 최고위층들이 직접 지금 이번 주에 같은 날 이렇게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중국과 북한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좀 크지 않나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그저께 보여드렸었지만은 니미츠 항공모함이 중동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 우리 동북아 지역에 미 항공모함은 로널드 레이건 한 척뿐입니다. 거기에 이제 이 B-1B 4대가 들어와서 항모전단 한 척이 없는 것을 이 B-1B 폭격기로 뭔가 전력을 좀 상쇄하는 그런 것이 있지만, 저희들 입장에서는 원래 괌에 B-1B든 B-52든 4대, 5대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뭐 크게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전력이 증강됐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공모함 한 척 정도가 더 와서 북한에 대한 상시 압박을 좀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북한이 어떤 도발 행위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자꾸 미적미적 하지 말고 북한 도발하면 정말 강력한 모습 한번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